안녕하세요, 희달입니다. 더운 여름엔 역시 아이스크림이 최고죠? 저랑 같이 아이스크림 가게 속으로 들어가실래요? Let's go! 오늘은 아이스크림 가게 첫 출근하는 날이야. 어떤 손님이 올지 너무 궁금한걸? 빨리 유니폼으로 갈아입어야겠다. 그럼 일을 시작해볼까? 매장 문을 열기 전에 청소부터 해야겠어. 쓱싹쓱싹, 쓱싹쓱싹. 어제도 청소했는데 먼지가 금방 쌓였네. 다 끝났다. 이제 자리로 가서 손님을 맞이해야지. 랄라라 랄라라. 안녕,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일하는구나. 어, 안녕. 나 오늘 첫 출근이야. 어떤 아이스크림 줄까? 나는 핑크색을 좋아하니까 핑크색 딸기 아이스크림을 콘에 두 개 올려줘. 알겠어. 잠깐만 기다려봐. 먼저 콘을 들고 딸기 맛 하나, 딸기 맛 두 개. 여기 아이스크림 나왔어. 결제해줄게. 가격은 삼천오백 원이야. 카드 결제로 할게. 여기 카드. 결제됐다. 맛있게 먹어, 뽀나야. 응, 밖이 더워서 매장에서 먹고 가야겠어.
어, 아이스크림 가게가 생겼네. 한번 들어가 볼까?
어서 오세요. 무엇을 드릴까요?
아이스크림 케이크도 있나요?
그럼요. 매장 오른쪽 쇼케이스에 있습니다.
어떤 케이크를 고르지? 동생이 토끼를 좋아하니까 위에 있는 토끼 아이스크림 케이크로 해야겠다. 위에 토끼 케이크로 주세요.
네, 담아서 드릴게요. 만 팔천 원 결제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무엇을 드릴까요? 여기 있는 아이스크림 하나씩 다 주세요. 네? 네 개나 드시면 배 아플 텐. 주세요. 컵에다 네 가지 맛, 딸기, 초코, 민트 초코, 솜사탕 타요. 네, 알겠습니다. 음, 배 아플 것 같은데. 이렇게 줘도 되나?
오천오백 원입니다. 여기요, 카드. 결제됐죠? 맛있는 아이스크림. 음, 냠냠냠냠. 어, 아이스크림을 너무 빨리 먹었나? 배가. 우, 배 아파. 화장실. 에구구구. 무슨 일 있어요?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어서 배탈이 났어요. 이 아이스크림 포장해 주실 수 있나요? 네, 포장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나도 이제 가볼게. 그래, 조심히 들어가. 응, 안녕. 아, 오늘 영업 끝. 아이스크림을 다 팔았네. 예! 빨리 마무리하고 집에 가야겠다. 다시 옷을 갈아입어야지. 오늘도 수고했다, 나 자신. 이제 아이스크림 가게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더보기를 눌러서 도안을 받아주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해볼까 해요. 일 번 도안은 빼고 이 번, 삼 번 도안만 코팅해주세요. 스퀴시북이 아닌 친구들은 모두 코팅 후에 붙여주세요. 일 번 도안에 핑크색 포장 박스만 코팅해주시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제 자른 도안을 코팅할 거예요. 사이 간격을 두고 붙여주세요. 그리고 일 센티미터 정도 여유 있게 잘라줍니다. 여기 아래로 솜을 넣을 건데요. 솜이 코팅지에 달라붙지 않게 가위로 잘라줄게요. 그 다음 가위집을 내줄게요. 굴곡이 있는 부분은 꼼꼼하게 내주세요. 이제 지금 보이는 도안을 앞, 뒤로 붙여줄 거예요.
솜이나 휴지로 속을 채워주세요. 깊게 솜을 넣으려면 가위같이 뾰족한 도구로 쑥 넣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솜 넣은 부분을 테이프로 막아주면 완성입니다요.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준 다음 책 등을 붙여주세요. 이제 매장 내부를 꾸며줄 시간입니다. 아이스크림 매대는 왼쪽, 오른쪽 아래 날개를 접어준 다음 날개 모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아래 선에 맞춰서 붙여주세요. 테이블은 아랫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인 다음 원에 맞춰서 붙여줍니다. 아이스크림 케이크도 제자리에 넣어주세요. 컵과 콘도 자리를 찾았네요. 아이스크림도 들어가시게. 상자 도안은 반을 접어준 다음 위에만 투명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그리고 제일 아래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반을 접고 안에 넣어줄까요? 매장 꾸미기 완성! 차근차근 따라와줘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저랑은 또 만날 거죠?